허니칩 씨, 급하게 물어볼 게 있어요. 매일 오늘처럼 생일을 지내면 안 될까요? 음, 좀 욕심쟁이처럼 보이겠네요. 그럼 질문을 바꿔볼게요. 앞으로 날마다 오늘처럼 나만 바라봐 줄 수 있나요? <laughs> 이게 더 욕심쟁이 같네요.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 웃음과 기쁨을 잔뜩 선물 받았어요. 이 모든 것들은 다 허니칩 씨 덕분이에요. 당신이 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렇다면 당신이야말로 나의 슈퍼히어로네요. 주기락의 슈퍼히어로인 당신의 초능력은 분명 천하무적일 거예요. 당신은 항상 나의 슬픔을 날려버리니까요. 아니면 내가 피곤할 때 항상 백 퍼센트로 충전시켜주니까 대용량 보조 배터리일지도 모르죠. 아니다. 당신은 디저트가 완성될 때 뿌리는 슈가 파우더예요. 당신과 함께 있으면 디저트가 더 달콤해지니까요. 그래도 약속해줘요. 앞으로도 나에게 슈퍼히어로 역할을 맡기겠다고요. 그건 아무래도 내가 하는 게 좋겠어요. 내 생일날이라도 허니칩 씨가 나의 존재로 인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해마다 하는 말이지만 그래도 허니칩 씨에게 고마워요. 오늘 준비한 모든 것들, 당신의 진심과 사랑스러움을 영원히 마음속에 담아둘게요. 피에스. 감사의 표시로 짧은 시를 준비했어요. 들어줘요. 나만의 허니칩 씨. 모든 즐거움 하나도 남김없이 당신께 드리리. 그대도 나의 작은 부탁 들어주길. 앞으로의 모든 날들 나와 함께였으면.